자, 저희 <clears throat> 우선 인사드리도록, 제가 리더니까 제가 인사할게요.
네.
포시즌이. 우선 저희 포시즌이 모이게 된 계기는요. 눈이 오던
그 길로 한참을
왔을 때
봄이 오던 다 할 수 있어요.
그 길로
한참을 왔을 때
돌아보면 너는 거기 있는 걸. 오케이.
컵이 없어. 저희는 컵 안 쓰거든요.
네.
저희는 저희는 손으로 마셔요.
다 쓴 거 아니에요?
그냥
손으로.
포시즌 또 허세 챙겨야죠.
기술이 있어요.
네.
한잔 하셔야죠.
자, 포도주 한잔 하시죠. 자, cheers.
감사합니다. 포시즌의 단독 콘서트, 첫 번째 단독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네.
네오시티 디 포시즌.
네, 네오시티 The Four Seasons.
디 포시즌. 예, 여러분 환영합니다.
Four Seasons.
네.
네, 오늘 주제가 뭐 봄이잖아요. 또 봄이면 봄 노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이 각 주제별로 이제 봄에 어울리는 노래들을 이제 한 곡씩 들고 왔는데, 한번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쵸. 그럼 형 먼저 팝송부터.
저는 또 저 예전에 연습을 했던 거를 들고 왔어요, 일부러.
네. 설마 그 노래 아니죠?
베스트 파트를.
와!
팝을 하나 그 팝을 추천해달라 그래서 베스트 파트를 들고 왔습니다.
네.
자, 태일 씨 기타요?
네? 기타가 어디, 기타 어디죠?
잠시 기타.
네.
가사가 없나요?
여기 있어요.
바로 가요? You don't know, babe, when you hold me, kiss me slowly, it's the sweetest thing. Change if I had it my way, you would know that you are. Oh, you're the coffee that I need in the morning. You're the sunshine in the rain when it's pouring. Won't you give yourself to me? Give it all. I just wanna see, I just wanna see how beautiful you are. You know that I see it. I know you're a star. Where you go, I follow, no matter how far. If life is a movie, oh, you're the best part.
Oh, you're the best part. Oh, best part.
와, 우리 근데 바로 한 거 치고 되게 잘했다.
네.
근데 살짝 떨릴 뻔했어.
그지? 바로 한
아, 예.
너무 오랜만이라서.
거 치고.
진짜 연습 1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네.
정말
1도 안 했어요.
네.
real 날 것.
네. 자, 그 다음은 이제 팝송 들어봤으니까 이제 저희 한국 노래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전 사실 그 playlist를 해달라고 했을 때 그건지 몰랐어요.
그건 줄 알았어. 다음 타이틀.
봄이 주제인지 몰랐구나.
봄인지.
아,
<laughs> 그래서 그냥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네.
아무런 의미 없는 다툼
어우.
좋은데?
차갑게 날 대하지 마.
샘.
모든 게 내 잘못이었어. 이런 네 모습 낯설어 난 괜한 내 자존심 때문에. Baby, baby, hate to see you cry. Just talk to me, talk to me. 다 같이. Talk to me. Hey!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지금 얘기해 right now. 또 울면서 잠들 것 뻔해. 나는 널 잘 알잖아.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Baby, baby, to see you cry. Baby, baby, talk 나 랩할 거야?
오케이.
Talk to me,
오케이.
오케이, 도영, let's get it.
talk to me.
Get it.
에이.
어.
솔하다는 말 아무렇지 않게 말아. 너 이렇게 전화 끊지 마. 우리 솔직해지자면 baby. 내게 벌주지 마. 아무것도 손에 안 잡혀. 너 그만해 이제. 난 꿈에서도 한숨을 푹 쉬어. 다 느껴지는 걸 어찌 모른 척. 시간이 지날수록 더 한번 다 같이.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지금 얘기해 right now. 또 울면서 잠들 것 뻔해. 내가 널 잘 알잖아. Can we make up in the morning? Baby, baby, to see you cry. Baby, baby. 뒤까지 해주세요.
아, 네, 해주세요.
네, 다 해도 돼요.
네네네네네.
자, talk to me. 예.
Check it.
내가 더 잘할게. I get it. 제발 무슨 말이라도 해봐. 나 하루 종일 먹고도 못하겠고 너도 한숨도 못 잘 거잖아. 그냥 말해줘 다 나한테. Yeah, yes,
어이,
어.
yeah, yeah.
어이.
어.
자, 다 했어요.
아.
이거만 하면 다 한 거야.
네,
아.
<laughs>
이 노래 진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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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Up in the morning.
아,
네.
다음 주제는요, 가요를 들어봤으면 또 옛날 가요, 그러니까 좀 오래된 가요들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고른 곡은 유재하의 그대 내 품에 라는 곡을.
이거는 라이브로 가도 되겠는데요? 잠시만.
라이브로 가도 되는데. 라이브로 가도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1, 2, 3, 4, 5, 6, 7, 8.
별해는 같이 하자.
아, 한 소절씩, 한 소절씩, 한 소절씩.
아, 한소씩 하자고? 아니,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도조.
아, 그럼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해, 먼저.
하얗게 부서지는 꽃가루 되어 그대 꽃 위에 안고 싶어라.
밤하늘 보면서 느껴보는 그대의 숨결, 두둥실 떠가는 쪽배를 타고 그대 호수에 머물고 싶어라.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따르리 내 사랑.
안 나와요. 이렇게 잠깐만. 다 같이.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사랑의 꿈 나눠요.
자, 이제 마지막 주제입니다.
네.
NCT 포시즌이 추천하는 봄에 어울리는 NCT 노래.
Wow.
자, 그다음 이제 도영이 형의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요. 저는 Sit Down.
아, Sit Down 한번 들어볼까요?
네. 그럴까요?
좋아요, 좋아요.
I be your pilot. 날아줘 space까지.
It's a crew game, I cannot lose. 이 길 위에 moving like we on a cruise.
Always maintain 차분함을 지켜.
오, 1절 다 있네.
So good. 흔들릴 땐 조금 더 먼 곳을 봐. 한눈에 다 담지 못할 꿈을 그려봐.
Baby, baby, 눈을 뜬 그 순간.
AU AU.
Sit down.
Don't tell me what to be.
Sit down.
Don't tell me what to be.
Sit down.
Sit down.
Zip it, lock it down.
오늘 이렇게 저희 오랜만에 포시즌 모였으니까요. 나중에 또 오랜만에 한번 모입시다.
그러니까 이제
계절마다 한 번씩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이니까 1년에 4번 볼 수 있네요.
네. 저희는 딱 1년에 4번만 볼 수 있는 한정판 그룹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If life is a movie, oh, you're the best part. Oh, you're the best part.